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은 농업회사법인 주 탐진들 사업장에서 지난 16일 미국 뉴욕 지역 수출을 위한 로망스골드 및 레아레드 품종 초도 물량 5.2톤에 대한 선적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선적식에는 이병철 강진 부군수를 비롯해 농림축산식품부 박건우 사무관, 농림축산검역본부 호남지역본부 광주사무소 최형인 소장, 명창환 전남도 행정부지사, AT센터 전종화 상임감사, 농업회사법인 주 코파 신영민 대표, 농업회사법인 주 탐진들 명동주 대표와 임직원 등 관계자들이 참석해 미국 첫 진출을 기념했습니다. 농업회사법인 탐진들은 벨타입 3색, 빨강, 노랑, 주황, 미니타입, 롱타입 등 다양한 품종을 재배하고 상품화해 일본을 비롯한 동남아 지역에 지속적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국산 파프리카 종자인 로망스골드와 레드로망을 재배해 적극적으로 수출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출은 미국 현지 바이어 타렐 사를알과 우리나라 파프리카 수출을 전담하는 농업회사법인 코파 주의 노력으로 성사시켰습니다. 수입업체인 벨로 폴트라이 코퍼레이션에서 우리나라 딸기와 신선 농산물 수입 전반에 관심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수출은 미국 뉴욕을 포함한 동부 지역에 처음으로 수출되며 파프리카 소비량이 많은 북아메리카 전체 지역의 수입처를 확보하기 위한 교두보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탐진들은 지난해 일본 등으로 1,450톤의 파프리카를 수출한 데 이어 올해 수출 대상국을 더욱 다변화해 1,600톤 이상의 강진산 국내 육종 파프리카 품종으로 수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탐진들 명동주 대표는 ISO 9001, GL5R G, A, P 등 국제품질 인증과 함께 그 기준에 맞는 유해성 검사를 실시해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고품질의 파프리카 생산과 수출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앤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